커뮤니케이션에서 사용되는 영문법 십. 의외로 깊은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There's a lot you should do.
와.
There's a lot to do.
Hi, 팀입니다. 오늘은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은 학교에서 자세히 배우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외로 깊이가 있습니다. 먼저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의 기본을 복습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의 구조와 분사의 구조를 비교합니다. 마지막으로 커뮤니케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을 봅니다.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의 기본.
The teacher gave the children an assignment to complete by Friday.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금요일까지 완료해야 할 과제를 내주셨다.
To complete는 assignment를 수식하는 형용사입니다. 뭐뭐 하기 위한, 뭐뭐 해야 할 이라는 뜻입니다.
관계 부정사.
Relative infinitive.
형용사 용법의 부정사는 관계사절로 바꿀 수 있습니다.
The teacher gave the children an assignment that they should complete by Friday. The teacher gave the children an assignment to complete by Friday.
즉, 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은 관계사절을 바꾸어 말한 것입니다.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은 영어에서 relative infinitive, 즉 관계 부정사라고 불립니다. 관계사절의 주격, 목적격이나 부사가 있는 것처럼 부정사와 수식하는 명사의 관계는 다양합니다.
Do you have anything to drink? There's a project to be completed. I need to find a place to live. I have something to talk about with you.
지금의 문장들을 관계사 절로 바꿉니다.
Do you have anything that you can drink? There's a project that should be completed. I need to find a place where I can live. I have something that I should talk about with you.
모든 문장에 조동사가 들어 있습니다. 조동사는 미래를 나타냅니다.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의 특징은 미래 표현이 된다는 것입니다. 미래의 의미가 해야 하는, 해야 할 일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예를 봅시다.
Amanda became the first woman to serve as the C E O of this company.
아만다는 이 회사의 씨이오를 맡았던 최초의 여성이다.
여기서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은 과거를 나타냅니다. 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미래가 아니라 과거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하나, first와 같은 서수나 최상급이 붙어 있다. 둘, 부정사와 수식하는 명사가 주어와 동사의 관계에 있다. 셋째는 전체 의미가 과거라도 어색하지 않은 것.
이 문장처럼 뭐뭐한, 처음에 누구누구는 자주 사용되므로 기억해 두세요. 이 의미에서는 관계사 절로 바꿀 수 없습니다.
Amanda became the first woman who served as the C E O of this company.
형용사 용법. 분사와 부정사.
The rooms separated by a wall is soundproof.
그 벽으로 나뉜 방은 방음 처리되어 있다.
The wall separating the rooms is soundproof.
방을 나누고 있는 벽은 방음 처리되어 있다.
분사 separated는 나뉘어진, separating는 나누고 있는 라는 의미이며 부정사의 하기 위한, 이나 해야 할 와 같은 미래 표현이 아닙니다. 또한 rooms나 wall와의 관계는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가 있더라도 주어입니다. 부정사처럼 목적어가 되지 않습니다. 다음 예를 봅시다.
During the meeting held yesterday, we discussed several changes to the project.
어제 진행된 회의에서 프로젝트의 몇 가지 변경 사항을 논의했다.
The team is preparing for the meeting to be held tomorrow.
팀은 내일 열릴 회의 준비를 하고 있다.
분사의 held는 과거를 나타내지만 부정사의 to be held는 미래를 나타냅니다.
커뮤니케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정사. 비난을 약화시키는 부정사.
전날 결근한 사람에게 오늘 할 일이 많다고 말해봅시다.
There's a lot you should do today.
You should는 비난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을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으로 바꿔봅시다.
There's a lot to do today.
명시된 you와 의무를 나타내는 should를 숨기면 비난의 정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부정사를 사용함으로써 비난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부정사를 사용하여 공손함을 나타내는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Would it be possible to get an extension on the deadline?
마감일을 연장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Would it be possible는 you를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would you나 could you 보다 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말하기 어려운 일을 부탁할 때 사용해 봅시다. 이로써 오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